넓은 조리대에서 스님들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나물을 볶고 무치고 국을 끓이고 특별한 도시락을 준비합니다.
확실히 단호박을 한 번 튀기는 것보다 두 번 튀기니까 더 바삭하고 맛있죠?
오늘 도시락에는 봄내음과 건강이 가득 담깁니다. 버섯과 나물이 들어간 영양밥과 쑥 콩가루국에 밑반찬인 가지볶음과 고소한 머위 두부부침, 사찰음식 전문가 스님들과 봉사자들의 정성이 담긴 음식이 오감을 자극합니다.
네, 오늘 그래도 제 손이 필요해서 봉사로 여기에서 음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의료진들과 우리 국민들이 이 음식을 먹고 힘있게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봉사가 너무나 저한테는 보람이 있습니다.
코로나19와 싸우고 있는 의료진에게 도시락 음식은 입맛을 돋우고 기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신선한 제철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의료진 분들이 사실 이제 그 육체적으로 힘드니까 좀 소화도 잘 되고 그런 음식을 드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 사찰 음식 제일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체 인공 조미료도 안 쓰고 또 저희들이 갖고 있는 천연 재료로만 조리를 하기 때문에 부담 없어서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맛과 정성이 가득한 도시락은 의료진들에게 전하는 감사와 응원의 글도 함께 배달됩니다.
의료진에게 보낼 사찰 음식을 도시락에 정성껏 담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준비하는 도시락은 선별진료소와 의료기관에서 코로나19와 사투를 벌이는 의료진에게 보내는데요. 밥과 국, 반찬 3종에 과일이 곁들인 도시락은 매일매일 다른 메뉴로 구성되는데 오신채를 사용한 김치는 빠지지 않습니다.
사찰 김치는 오신채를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청정하고 시원한 맛을 냅니다. 이 청정하고 시원한 김치 드시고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
사찰 도시락 나눔 봉사에는 한국전통문화대학교 학생들도 나서 스님들의 바쁜 일손을 도왔습니다.
개강도 미뤄지고 다들 고생이 많으신데요. 저희가 의료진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봉사활동을 하니까 기분도 좋고 되게 뜻깊은 것 같습니다.
사찰음식 도시락은 한 달간 하루 100개씩 국립중앙의료원과 동국대 일산병원, 서울의료원, 은평보건소 등에서 코로나19와 싸우고 있는 의료진들에게 전달됩니다.
소박한 재료를 사용해서 만든 도시락이지만 피로에 지친 의료진들에게 한 끼의 영양식으로 충분할 듯 합니다. 코로나19 의료진 여러분 힘내십시오. 화이팅!
맛과 건강이 가득한 사찰음식 도시락은 코로나19 확산을 막고 환자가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최일선을 묵묵히 지키고 있는 의료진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이충옥입니다.